원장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제부터 병원 메인 모델과 전후사진 모델을 평생 공짜로 쓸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 이미지를 다 에이아이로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원장님들께는 특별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선물은 영상 끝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어떠세요? 정말 퀄리티가 끝내주지 않습니까? 모델 한 명 섭외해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초상권 쓰려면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들어갑니다. 여기에 수술이나 시술비 지원, 스튜디오 촬영 또는 야외 촬영까지 할 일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온오프라인 마케팅을 하려면 모델은 꼭 필요합니다. 보통 유료 이미지 사이트에서 모델 이미지를 구매해서 쓰거나 인스타그램에서 섭외 요청을 하거나 모델 구인구직 카페를 통해서 모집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다 보니 우리 병원 브랜드에 딱 맞는 모델을 구하기가 쉽지 않고 매년 초상권 연장을 계속해야 합니다. 어렵게 모델을 섭외해도 모델료에 수술 또는 시술비 지원해주고 스튜디오 빌려서 촬영까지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의상 비용, 헤어 메이크업 비용은 물론 야외 촬영까지 진행한다면 대관비와 교통비까지 거의 단편 영화 제작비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서 아차 하고 놓친 컨셉 사진이 있다면 다시 촬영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병원 모델 만들기. 원장님, 다들 아시죠? 요즘 에이아이가 최소 열 명 몫을 하고 있습니다. 모델 이미지도 실사처럼 깜짝같이 만들어줍니다. 우선 제가 만든 모델들을 다른 컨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모델을 다 에이아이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든 모델을 홈페이지 메인 이미지로 쓰고 원내 홍보물이나 오 개 광고물이나 버스 광고로도 사용하고 온오프라인 여기저기 다 사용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전후 사진까지 추가하면 어떨까요? 한번 천천히 보시죠. 물론 이런 전후 사진은 의료 광고 심의를 넣을 수도 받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원내 상담용이나 원내 홍보물로 쓰시거나 이런저런 방법으로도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에이아이 전후 사진은 전후 사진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의료 광고법상 문제가 되기 때문에 시술이나 수술 후 예측 가상 이미지라고 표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도 상담하실 때 잘 사용하고 계시고 개원을 준비하시는 원장님이나 막 개원하신 원장님들에게는 꼭 필요한 컨텐츠입니다. 이러한 모델 이미지를 잘 만들어주는 에이아이 이미지 사이트로는 미드저니, 나노 바나나, 힉스필드, 소라투, 그록 등의 다양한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선물을 공개하겠습니다. 원장님께서 원하시는 이미지를 세 장씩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께서 필요하신 이미지 컨셉이나 내용을 제 메일로 보내주세요. 제가 순차적으로 메일을 확인해서 이미지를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설명과 이메일 주소는 설명란에 남겨놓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영수증 리뷰 관리로 월 천만 원 이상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꿀팁을 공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닥터의 파트너 김부장이었습니다.